버큰헤드 정신. 대영제국의 위세가 하늘을 찌르던 천팔백오십이 년 영국 해군의 천사백 톤급 수송선이었던 버큰헤드호는 군인과 민간인 육백삼십사 명을 태우고 아프리카 남단을 항해 중이었습니다. 케이프타운에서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바다를 지나던 버큰헤드호는 이월 이십육일 새벽 두 시 그만 암초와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암초에 부딪힌 배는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차가운 바닷물이 들이닥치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완전히 허리가 끊긴 배에는 고작 세 척의 구명정이 있었는데 한 척당 육십 명, 전부 합해 백팔십 명밖에 탈 수 없었습니다. 배 위에 탄 병사와 가족들의 공포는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운 지경이었습니다. 그때 그 배에 타고 있던 영국군 칠십사 보병연대의 지휘관인 알렉산더 세튼 중령은 병사들을 갑판에 집결시켜 놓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자, 갑판 위에 병사들은 부동자세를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제군들은 들어라. 지금까지 가족들은 우리를 위해 희생해왔다. 이제 우리가 그들을 위해 희생할 때가 되었다. 어린이와 여자부터 보트에 태워라. 병사들은 횃불을 밝히고 아이들과 부녀자들을 세 척의 구명정으로 옮겨 태웠습니다. 마지막 구명보트에 사람을 태운 뒤 버큰헤드호는 점점 더 바닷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버큰헤드호의 세튼 지휘관과 병사들은 차가운 물이 목까지 차오르는 순간에도 흐트러지지 않은 모습으로 영예롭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잠시 후 그들은 순식간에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판자에 매달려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한 병사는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중령님의 지시에 불평 한마디 없었습니다. 그 명령이 곧 죽음이라는 걸 알면서도 바로 이때부터 여성과 어린이부터라는 전통이 생겼다고 합니다. 버큰헤드호의 병사들, 희대의 우리들에게 많은 깨달음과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언제나 남보다 나를 우선시하며 살아가고 있었는지 잠시나마 반성을 해봅니다. 오늘의 명언. 사랑의 첫 번째 계명은 먼저 희생할 수 있어야 한다. 자기 희생은 사랑의 고귀한 표현이기 때문이다. 발타자르 그라시안.